설계가 무너지는 순간이 있다. 이건 내 계획에 없었다고. 진짜로. 분명 저런 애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원래 어떤 앤데 그러면?
아니, 나 수업 시작하기 전에 1시간 일찍 가는 거 알지? 근데 걔도 일찍 온다니까? 자꾸 마주쳐.
내 질문에 대답 안 하냐?
아니, 어딜 가나 마주친 느낌이야. 사실 나 1학년 팀플 같이 할 때 그렇게까지 뭐라 한 거 아니거든? 그냥 팀플을 나 혼자 하는 기분이니까 1학년들끼리 좀 잘하자 그 정도였지.
너 혼자 찔려서 그러는 거 같은데? 걔는 그냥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 복학생이니까?
그런가? 아, 근데 왜 신경 쓰이지? 대체 얘 뭘까?
밥 같이 먹어도 돼?
어, 그래. <laughs> 자리도 많은데.
복학하니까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.
아, 그렇구나.
20학번 맞지? 정세인.
어, 맞아. 기억하네?
혹시나 했는데 맞네. 아, 너 이번에 설계 들어?
나? 나 듣지? 설계 들어.
2학년 때 설계 수업은 어때?
재밌어. 난 설계 좋아하거든.
뭐?
어? 나 지금 좋아한다고 했나?
아, 아, 좋아한다고?
내가? 누굴? 아, 네가?
아니야. 너 내가 말 걸어서 약간 당황했나 보다.
아닌데? 뭐야, 나? 왜 이러는 거야? 정신 차려, 정세인. 뭐야, 왜 이래, 너. 설마 얘 보고 긴장한 건 아니지?
나는 복학하니까 뭔가 어색하고 눈치 보인다. 넌 안 그래?
나? 그런가? 난 괜찮은데.
나만 그런가? 아, 3D 프린터 새로 들어왔더라. 봤어? 신기한 거 많이 생겼더라.
<laughs> 맞아. 우리 학교 새롭고 신기하기로 유명하지. 엥? 나 뭐라는 거니?
그래도 너랑 얘기하니까 편하다. 동기라 그런가?
응? 나랑?
어, 세인아 안녕?
어, 안녕하세요.
야, 나 얼굴 보기 힘들다. 수업 있어?
아니요. 끝났어요.
그러면은 커피나 한잔 하자.
네, 좋아요.
그러면은 밥 다 먹고 나와. 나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네.
친구분도 같이 가요?
아, 네.
전화를 안 받네.
안녕하세요, 선배. 저 신유나예요. 혹시 오늘 저녁 같이 드실래요?
아, 미안해요. 제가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라 나중에 연락드릴게요.
중요한 얘기?
그러면 하준? 한준? 이제 2학년인가?
네.
한창 좋을 때다. 잠깐만. 혹시 그 재작년에 해외 건축 공모전 나가서 입상했던 그 구한준?
아, 네, 맞아요.
야, 그 유명한 천재를 여기서 다 보네?
천재요?
아니, 재작년에 학교도 모르게 해외 건축 공모전 나가서 입상해가지고 교수님들 난리도 아니었거든. 너 몰랐어? 동기들 사이에서는 안 유명했나?
몰랐네요.
하긴 뭐 그때 학교도 잘 안 나오고 그랬잖아.
아, 네네. 그때 좀 철이 없어서.
역시 천재. 아, 세인아. 근데 너 이번 학기에는 뭐 공모전 이런 거 안 해? 이번에 경쟁률 괜찮은 거 하나 떴는데 나랑 같이 할래?
저는 이번에 수업이 빡빡해서.
이번에 상금이 꽤 센데. 너 나랑 하면 입상은 뭐.
얼만데요?
뭐 못해도 한 500만 원?
이번 학기는 알바는 안 해도 되니까. 오히려 공모전에서 입상하면 다음 학기 장학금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스펙에도 추가되고.
아, 너 정 힘들면은 나 지수랑 해도 되고. 지수한테 전화 한번 해야겠다. 나 먼저 갈게.
아, 선배 저 할게요.
진짜? 야, 잘 생각했다. 역시 건축학 같아.
근데 저 일정이 좀 타이트할 것 같긴 한데.
나랑 나눠서 하면 되는데 무슨 걱정이야. 괜히 팀플이겠냐?
아, 네네. 그럼 이따가 여기서 만나서.
오케이, 자세한 건 톡방 만들어서 얘기하고. 너 상상관인가?
아, 네. 저도 그쪽 맞아요.
그럼 같이 가자.
네.
괜찮으면 저도 같이 해도 될까요?
응?
저도 하고 싶어서요. 그 공모전. 마침 지금 팀 모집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.
뭐 나야 좋은데. 세인아, 너는 괜찮아?
불현듯 그때의 기억이 떠올랐다. 두 번 당할 순 없지.
너 책임지고 잘할 수 있어?
응.
열심히 설계한 3학년 1학기. 구한준이 변수가 되어버렸다.
저기 나 구한준인데.
어떻게 된 거야?
내가 사정이 좀 생겨서.
뭐?
아니, 그게 내가 참가한 대회가 있는데 여기 주최 측이 갑자기 시간을 바꿔버려서.
어쨌든 못 온다는 거지? 알겠어. 와, 진짜 뭐 이런 애가 다 있어? 파트 3가 뭐였지? 할 수 있다.
네. 아, 어쩌냐. 미안해서.